그냥 해보면 되지 않나? 응? 한번 해보지 뭐. 왜 안 되겠어? 방랑싸롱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힙컬의 대표이사 장재영이라고 합니다. 지역을 힙하게 바꾸는 Hip한 로컬 또는 Hip한 뭐 파도를 만드는 culture를 이용한 힙함, 그런 기업이 되고자 힙컬이라는 사명을 정했고요. 그게 저희 회사의 가치관이기도 합니다. 이십 대 초반부터 여행업에 종사를 하다 보니까 누구보다도 많이 해외여행을 했고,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뭐 평생을 거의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대략 한 육십오 개국 정도를 다녀왔고, 뭐 출국 횟수로 따지면 한 백 개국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뭐 느닷없이 제가 지역에 정착하긴 했지만, 제가 지역에 정착할 수 있었던 이유와 원동력은 어, 거꾸로 내가 내 여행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여행지로서는 어떻게 보면 불모지나 다름없던 어떤 곳에 되게 여행을 경험 많이 했던 친구가 가서 이 지역을 핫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거꾸로 이 지역을 여행 올 수 있게 만드는 여행자? 저는 그런 여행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야, 이 정도 여행 경험이 있으면 이렇게 만들어야 진짜 여행자 아닌가? 라는 어떻게 보면 발칙한 <laughs> 상상이죠. 그래서 시작이 된 거예요. 저 원래 전공은 산업디자인 전공했거든요. 졸업하고 나니까 그쪽으로 취직할 길이 좀 막막하더라고요. 좀 방황을 하다가 그냥 느닷없이 유럽 배낭여행을 떠났는데 한 두 달 반 하다 보니까 그때 문득 깨달았죠. 아, 여행이 다녀보니까 너무 좋구나. 이걸 직업으로 할 수 없을까? 라고 생각해서 한국 들어오자마자 일주일 만에 여행사에 취직한 게 이렇게 된 거죠. 저는 여행이랑 같은 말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여행이 여행으로서 불려지는 것보다는 여행을 왜 하는데 경험해보지 못한 곳에 가서 경험해보지 못한 문화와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책으로도 알 수 없는 이런 세상을 자꾸 경험해보는 거죠. 저는 그게 여행이 주는 정말 강점이자 아주 유일한 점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방에 와서 지역에 와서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니까 문득 그때의 경험들이 떠오르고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 어느 지역에 갔더니 이런 식으로 페스티벌을 하던데, 또는 어느 지역에 갔더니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팔고 있던데, 이런 것들이 지금은 너무 큰 도움이 돼서 저는 그런 것들이 저의 크리에이티브함의 원동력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순창이라는 지역에 처음에 정착하면서 해보고자 했던 것은 마을을 살리는 페스티벌이었어요. 여기저기서 공연을 하다 보면 정말 눈만 돌리고 손만 뻗어도 문화가 닿을 수 있는 거리에서 향유하고 접할 수 있게, 그리고 당연히 그 지역을 여행할 수 있게, 또 그 사람들이 건전한 소비를 할 수 있게 만드는 페스티벌. 그 다음에는 지역에 조금 청년들이 없다 보니까 청년들하고 어르신들하고의 연결고리를 만들고 관계회복을 하려고 만들었었던 할미냄 프로젝트라는 게 있었는데, 어르신들한테 랩을 이제 가르쳐 드려서 두 마을 간의 랩 경연 대회를 하는, 그래서 순창 할미냄이란 이름으로 기획을 해서 그것도 뭐 공전의 히트를 했고, 아, 청춘마이크는 제가 마침 뭐 순창과 세종 양쪽에서 운영을 하고 있었던 때여서 그러면 이 두 공간을 좀 연결하는 컨셉이 어떨까, 그래서 이원 생중계 형태를 선택했고, 고령화가 심각한 순창과 우리나라의 대표 도시인 세종을 연결하는 어떤 뭐 차원의 문 같은 개념을 한번 도입해보자. 그래서 청춘마이크 포털이라고 하는 컨셉으로 저희가 공모안을 냈는데 운 좋게 선정이 돼서 매달 셋째 주, 넷째 주 토요일마다 여기 문화정원에 오시면 공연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 해봤으니까 그렇겠죠? 왜냐하면 해보지 않은 걸 어떻게 상상하겠어요? 최근에 청년들을 만나서 대화해보고 하면 뭐 그런 용기까지도 필요 없는 건데, 실패해보지 않았던 경험, 해보지 않았던 거에 대한 미지함에서 오는 두려움, 이런 것들 때문에 못하는 것 같아요. 방랑싸롱이라는 브랜드를 처음 창업했을 때는 네 평짜리 카페에 창업 자금이 오백만 원이었어요. 제가 그때 창업했을 때 이미 나이가 마흔이 넘었거든요. 사실 그 나이에 그렇게 하는 거는 <laughs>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어때? 해보면 되지 않을까? 뭐 안 돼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나이 마흔에 망하면 못 일어나겠죠. <laughs> 근데 뭐 망하면 어때? 라는 생각이 더 컸던 것 같고, 근데 외려 청년들은 스무 살에 창업을 한다고 하면 저보다 이십 년을 벌었을 텐데 왜 못하죠? 저희 사명처럼 그냥 지역이 재밌어졌으면 좋겠고, 지역만의 컨텐츠를 가진 동네가 되는 그런 동네를 만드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 조치원이 됐던 뭐 순창이 됐던 어느 지역이 됐던 상관은 없지만, 저희는 저희가 지금 여기 몸담고 있는 이곳이 저희 고향이라고 생각하고 저희 사명을 이곳에 바치겠다는 각오로 항상 활동하고 있어요.